세계 경제가 또 한 번 중대한 변화의 기로를 맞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미국 고용보고서 충격인데요. 고용, 고용보고서 충격입니다. 자, 미국의 일자리, 실업률 등을 나타내는 고용보고서가 나왔습니다. 우리가 미국의 일자리까지 걱정해야 되는 뭐 그런 안타까운 실정입니다만은 단순하게 미국의 고용 문제가 아니라 이 미국의 고용 보고서가 금리 인하는 물론이고 세계 경제에 엄청난 변화를 몰고 올 수 있기 때문에 그동안에도 굉장히 주목을 해 왔는데요. 이번에 나타난 이 고용 보고서 내용은 시장의 예상을 상당히 뒤엎은 그야말로 쇼크, 충격 수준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고용보고서 내용부터 좀 찬찬하게 좀 뚫어보죠. 고용보고서는요, 미국의 노동부가, 미국 정부가 공식으로 한 달에 한 번씩 발표하는 매우 중요한 보고서입니다. 이 보고서에 여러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만 그 중에서도 가장 세계 경제에 영향을 많이 주는 대목을 세 가지를 꼽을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가 신규 일자리 증가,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실업률, 또 임금 상승률, 이 세 가지 지표의 미국 경제의 미래, 뭐 나아가서는 뉴욕 증권시장이나 비트코인, 이더리움 등 암호화폐는 물론이고 심지어 한국 경제의 미래도 걸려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일 차로 중요한 것은 일자리입니다. 이 일자리라는 것은요, 고용이죠. 근로자들이 일자리에 몇 명이 지금 일자리를 잡고 있느냐, 그것을 전년 동기 대비로 어, 비교를 해서 얼마나 늘었느냐. 그래서 흔히 우리는 신규 일자리 증가 속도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게 팔월 고용 보고서를 보면요, 이만 이천 명 늘어난, 이 점 이만 명 늘어난 것으로 일단 집계가 됐습니다. 뭐 고용이 늘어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요.
미국 경제의 외형 팽창 속도와 비교할 때 이 이 점 이만 명, 그러니까 이만 이천 명이라는 것은 상당히 적은 숫자의 증가입니다. 물론 감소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당장에 미국 경제가 폭망했다라는 거하고는 좀 거리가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정상적인 성장 속도, 요게 현재 미국 거시경제, 그 거시경제 인프라를 놓고 본다면 그 펀더멘탈에서는 약 십만 명 내외로 늘어나면 골디락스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골디락스라는 게 뜨겁지도 않고 또 차갑지도 않아서 먹기 딱 좋다는 영국의 전래동화인데 금융시장에서는 골디락스라는 표현을 많이 씁니다. 그런데 골디락스가 십만 명 내외였는데 이만 명밖에 안 늘었으니 약 팔십 퍼센트가 골디락스 수준에 미달한 거 아닙니까? 이거 상당히 위험한 수준입니다. 이제 코로나십구 때 이후로는 가장 낮은 증가율입니다. 자, 한 달 전인 칠월 달, 칠월 달에 미국의 신규 일자리가 칠만 삼천 명 늘어났었더랬는데요. 요때도 고용 충격이 왔었거든요. 근데 그거보다도 훨씬 못해졌으니까 그야말로 고용 참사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시장 예상치, 뉴욕 증시에서도 약 칠만 명 내지 팔만 명은 늘어났을 것이다. 그래도 부족하다라는 것이었는데 시장 예상치에는 약 칠십오 퍼센트가 미달하는, 그야말로 성적이 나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요 지표 하나만 놓고 보면, 자, 미국은 이제 경기 침체로 서서히 들어가지 않느냐. 그러다 보니까 FOMC, 미국 연방준비제도 이사회, 미국의 중앙은행 금리 결정 최고기구죠. 이 연방공개시장위원회에서 구월 십칠일 날 지금 회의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고용보고서 충격 때문에 회의를 하는 게 아니고 일 년에 여덟 번을 하는데 그 정례 회의가 구월 십칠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월 십칠일 날 고용이 나빠졌으니까 아, 금리 인하할 것이야 라는 전망이 상당히 높아졌습니다. 아예 기정사실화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금리 인하를 전망하는 페드워치라는 지표가 있는데요. 이것은 뉴욕 증시의 전문가들이 고객의 돈을 직접 걸고 앞으로 미래 금리 선물에 베팅을 하는 겁니다. 거기에 현재 구월 십칠일 날 금리 인하를 하지 않고 동결할 것이라고 베팅을 한 사람은 한 사람도 없어졌습니다.
그러니까 백 퍼센트가 최소한 금리 인하 영 점 이오 퍼센트를 할 것이다 라는 데 베팅을 하고 돈을 걸었습니다. 이 얘기는 적어도 뉴욕 증시에서는 구월 십칠일 금리 인하는 백 퍼센트 확실하다고 보는 것이죠. 물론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금리 인하를 백 퍼센트 하겠다고 선언하지는 않았지만 시장에서는 백 퍼센트 금리 인하에 베팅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한 가지 더 주목할 대목은요. 종래에는 금리 인하를 하더라도 영 점 이오 퍼센트, 보통 미국 연준이 한번 금리를 올리거나 내릴 때 영 점 이오 단위, 미국은 화폐 단위가 영 점 이오씩, 어, 갑니다. 그래서 이 영 점 이오의 금리 인하를 베이직 컷이라고 그러는데 베이직 컷을 할 것이다 라는 데 전망이 모아졌더랬습니다. 그런데 고용 보고서에서 일자리가 이 점 이만 명밖에 안 늘었다. 지난달 칠만 삼천 명보다 크게 줄었다 라는 통계가 나오면서 페드워치에 나타난 뉴욕 증시의 금리 전문가들은 빅 컷 가능성, 빅 컷이라는 게 한꺼번에 영 점 오 퍼센트를 내리면 그것을 통상적으로 뉴욕 증시에서는 이를 빅 컷이라고 부릅니다. 이보다 더 한꺼번에 영 점 칠오 퍼센트를 내릴 수도 있는데요. 그럴 때는 우리가 giant, giant cut이라고 이 통설입니다. 자, 그런데 이 페드워치, 시카고 선물시장에서 나타난 금리 전문가들의 베팅 결과를 보니까 빅 컷을 할 것이라는 확률도 십일 퍼센트나 나타난 것입니다. 빅 컷 가능성도 급등, 갑자기 빅 컷 가능성은 제로였는데 이게 십일 퍼센트고요. 나머지 영 점 이오 베이직 컷을 할 것이라는 게 팔십구 퍼센트, 금리 동결에 베팅하는 것은 제로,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아, 그러면 뉴욕 증시에 좋은 거 아니야? 자, 금리를 내리면 기업의 이자 비용이 감소하기 때문에 기업 일단 재무제표상 실적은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특히 대출 비중, 차입 비중이 높은 기술주들, 지금 당장은 이익을 못 내더라도 엄청나게 빚을 끌어서 투자해서 미래의 이익에 베팅을 하는 기술주들은 금리 인하, 그야말로 청신호죠. 사실 그동안에 미국 뉴욕 증시에서 에이아이를 비롯한 인터넷 기업, 또 아이티 기업들이 가격이 올랐던 것은 앞으로 연준이 금리 인하할 것이라는 기대, 그것이 큰 주가 상승의 동력으로 작용해 왔는데, 아, 드디어 이제 금리를 인하하는구나. 트럼프 대통령 출범 이후에 한 번도 에프오엠씨는 금리를 내리지 않았거든요. 어, 이제는 금리 내린다. 드디어 고대했던 금리 인하, 금융차입금 상환 부담이 줄어드는구나. 그뿐만이 아닙니다. 기업들만 그런 게 아니라 이 지금 국채금리, 연방정부도 재정적자 때문에 국채를 많이 발행해야 되는데 금리를 내리면 이 과정에서 통화가 풀리거든요. 그 풀린 돈 중에 일부가 국채를 사갈 테니까, 국채 수요가 늘어날 테니까 국채 금리도 내려갈 수 있다. 그야말로 훈풍, 뉴욕 증시는 정말 대박이 한번 오는 거 아니야? 큰 장이 올 수도 있다라는 이런 기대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게 뉴욕 증시나 뉴욕의 전문가들, 경제학자들은 이 뉴욕 증시가 한번 대폭발할 것이다, 훈풍이 올 것이다 라고만 생각하지 않고 있습니다. 혹시 이게 미국 경제가 크게 후퇴할 수도 있지 않느냐라는 그런 불안감이 한쪽에서 솔솔 나오고 있거든요. 자, 오늘은 그 대목을 중점적으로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자, 고용보고서가 일자리가 좀 질서 있게, 예를 들면요, 요게 일자리가 한때 올 상반기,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 이십만 명, 이십오만 명 이런 속도로 늘어났거든요. 경제가 안정성 있게 질서 있는 어떤 좀 위축이 되려면 이십만 명이 십팔만 명이 되고 십육만, 십사만 이렇게 단계적으로 step by step 이렇게 안정적으로 내려가면 그야말로 금리 인하가 오고 이제 뉴욕 증시는 대폭발 유동성 장세가 한번 올 것이라고 기대할 수도 있는데, 지금 갑자기 이십만 명에서 이만 명으로 뚝 떨어졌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게 경기 침체가 오는 거 아니야? 갑자기 무너지는 거 아니야? 트럼프 관세 폭탄 때문에도 좀 어려운데 이러다가 다음 달에는 마이너스로 갈 수도 있지 않냐는 그런 경기 침체 우려. 경기 침체 우려가 있으니까 빅 컷 한다는 얘기도 나오는 것입니다. 물론 빅 컷도 하고 그 다음에 금리를 또 떨어뜨리면 경기 침체를 막는데 상당한 도움이 될 수도 있겠지만, 이게 뚝뚝뚝 한꺼번에 계속 떨어지면 금리 조정만으로는 막을 수도 없는 것이거든요. 한동안 미국 경제가 거대한 디플레로 갈 것이다, 경기 침체로 갈 것이라는 우려가 있었지 않습니까? 자, 그런 면에서 혹시 충격이 오지 않느냐, 이런 이제 걱정이 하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지금 미국의 기준금리가 사 점 오예요.
빅 컷을 해도 열 번 빅 컷을 할 수 있죠. 영 점 오씩 내리면 정확하게는 아홉 번을 내리도 금리가 제로, 그러니까 플러스에 제로에서 플러스 상태에 남아 있습니다. 이 얘기는 미국 연준이 그동안에 금리를 인상을 많이 한 덕에 빅 컷, 금리 인하를 할 실탄을 많이 갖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일자리 지표 때문에 경기 침체가 바로 올 것이다 라는 데에 좀 동의하기 어렵습니다. 그보다는요, 더욱 중요한 지표가 이 실업률과 물가 지표인데요. 자, 한번 보세요. 실업률, 일자리가 급속하게 줄어듭니다. 그러면 직장에서 쫓겨난 사람들은 실업자가 되잖아요. 그럼 실업자가 되면 실업률이 높아져야 되잖아요. 이게 경제 상식이잖아요. 그런데 아주 요상한 지금 상황이 생기고 있습니다. 그것이 또 고용보고서가 충격인 중대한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무슨 얘기냐면요. 실업률이 팔월 달에 미국 고용보고서상에 사 점 삼으로 나타났는데 칠월 달에 사 점 이보다 살짝 높아요. 물론 실업률도 좀 악화된 것은 맞습니다. 그런데 우리 경제학계에서 미국의 경우 실업률을 사 퍼센트대 초반이면 완전 고용 상태, 이것은 뜨거운 고용으로 보고 있습니다. 미국의 실업률이 문제다라고 하려면 오 퍼센트 정도는 돼야 돼요. 오 퍼센트가 되면 아, 이제 고용이 문제니까 금리를 인하하자. 내가 경제학계 컨센서스로 나올 수가 있는데 지금은 많은 경제학자들이 실업률이 사 점 삼인데 이렇게 좋은데 무슨 금리를 인하하느냐 이렇게 주장하는 경제학자가 반이 넘어요. 자, 그렇지 않습니까? 일자리가 많이 줄면 실업자가 늘어난 게 분명할 테니까 실업률이 올라가야죠. 그런데 안 오른다. 여기에 지금 트럼프 관세 정책과 트럼프 이민자 정책 같은 아주 최근에 듣도 보도 못한 요상한 미국 경제 환경의 변화가 도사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에프오엠씨 의장인 제롬 파월은 지난번 잭슨홀 미팅에서 Curious Equilibrium, 아주 기묘한 균형이다. 균형을 계속 보이고 있습니다. 균형 상태의 사 점 삼이면. 근데 이게 아주 이상한 균형이다. 왜? 일자리가 감소하면 실업률이 올라가야 되는데 실업률은 여전히 안정적 균형을 보이고 있으니까 Curious Equilibrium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우리가요, 실업자라고 하면 일반 대중들은 직장에서 뜰려난 사람을 실업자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그것은 경제학적 개념은 아닙니다. 경제학에서 말하는 실업자라 하면 현재 일자리를 가지고 있지 못한 사람, 그것은 하나의 조건이고, 일자리를 갖지 못하고 있는 사람 중에서 내가 새 일자리를 찾겠다라고 취업 신청, 일자리를 찾고 있는 사람을 실업자라고 그래요. 예를 들어서 일자리 없는데 우리 집에서 그냥 쉬었음, 그냥 놀았음 하는 사람 있잖아요. 그것은 실업자에 안 들어가요. 자, 여기서 일반 대중이 생각하는 실업률과 경제학자들이 생각하는 실업률에 좀 차이가 있는 거예요. 무슨 말씀이냐면요. 일자리를 많이 못 갖게 되니까 실업자가 늘어날 수도 있겠죠. 대중이 생각하는 일자리 없는 사람이죠, 그거는. 그런데 그 사람들이 일자리를 찾겠다고 나서야 그때는 실업자가 되고 실업률이 올라가는데, 일자리 찾겠다고 나서는 사람이 별로 안 늘어난 거예요. 이런 현상이 왜 나타나느냐? 자, 우선 트럼프가 한국의 현대차와 엘지 에너지 솔루션 이민자 단속하느라고 사백칠십오 명을 잡아갔습니다. 대한민국같이 보증된 동맹국, 그것도 거대 기업 트럼프가 오라 해서 갔는데 그 기업에 무려 사백칠십오 명을 체포해 가고요. 하늘에는 무장한 헬기를 띄우고 또 건물 바깥에는 심지어 장갑차까지 때려서 군사작전을 해서 잡아갔습니다. 그러니 일반 중소기업은 어떻겠습니까? 이 이민자 단속한다는 명목으로 사람을 마구 잡아가는 거예요. 마구 잡아가니까 기업들이 경기가 나빠서 사람 뽑는 게 안, 안 뽑는 게 아니라 이민자 단속을 하는데 어떻게 사람을 뽑겠습니까? 그러니까 일자리 줄어들었다. 이것은 경기 침체하고는 좀 무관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그렇게 사람을 덜 뽑았으면 또 쫓아냈으면 불법 이민자 쫓아냈을 거 아닙니까? 쫓아내면 그 사람들이 일자리를 찾아라고 나서야 실업자가 되는데 단속된 이민자는 외국으로 추방됩니다. 지금 외국에서 미국 이민도 못 가요. 그러니까 일자리를 찾겠다고 하는 실업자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실업률은 상당히 안정적인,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표현을 빌린다면 curious equilibrium, 균형을 이루고 있다. 이거 매우 안정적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자, 그런 대목에서 금리 인하할 수 있을까? 여전히 지금 경기가 나쁘지 않은 거예요. 적어도 실업률만 놓고 보면요. 자, 또 하나의 고용보고서 충격. 고용보고서의 사실 이 대목이 금리 인하와 관련해서는 제일 중요한 지표가 임금 상승률입니다. 시간당 임금 상승률이거든요.
이게 팔월 달에 삼 점 칠 퍼센트 늘어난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미국의 물가 억제 목표가 이 퍼센트입니다. 이 퍼센트인데 임금이 그게 두 배 수준인 삼 점 칠 퍼센트까지 올랐다. 이것은 임금 측면 고용 사정에서 보면 여전히 뜨겁다. 물론 이 지표도 칠월 달의 지표 삼 점 구보다는 임금 상승률이 좀 낮아졌어요. 그런데 그동안에 에프오엠씨 연준 연방제도 이사회나 또 통화주의 경제학자들은요, 요 임금 상승률이 삼 퍼센트 안짝으로 가야 금리 인하할 수 있다. 임금이 높다는 것은 여전히 사람을 구하려고 하는 구인 수요, 기업들이 사람을 더 많이 구하려고 한다라는 뜻이거든요. 정말로 실업률이 높고 일자리가 펑펑 줄어들면 임금을 낮춰서라도 사람을 얼마든지 구해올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전히 전년 동기 대비 삼 점 칠 퍼센트 더 주는 선에서 이 점 이만 명을 고용했다라는 얘기는 고용 지표가 완전히 지금 경기 침체 쪽으로, 금리 인하 쪽으로 기울었다고 보기가 아직은 단정하기는 좀 어렵다. 애매하다. 그런데 애매하긴 한데 일자리 감소 속도는 너무 줄은 겁니다. 그래서 헷갈리는 거죠, 지금. 이런 curious equilibrium 상태에서 과연 연방준비제도 이사회 제롬 파월이 어떤 선택을 할지가 굉장히 주목이 되는데요. 한 가지 걱정되는 게 물가예요, 물가. 자, 물가가 여전히 지금 연준의 목표 수준으로 안 잡히고 있고, 최근 유월, 칠월 달은 물가가 더 반등을 했습니다. 상승률이 좀 더 올랐다고요. 물론 뭐 물가가 미국 경제를 폭망시킬 정도의 위험 수준, 코로나 직후 그때하고는 상승률이 많이 좀 꺼졌습니다만은, 그러나 절대 물가는 지금 굉장히 올라가 있습니다. 자, 이렇다 보니까 금리 인하는 원래 물가가 떨어지는 기조 속에서 고용이 침체하면 금리를 인하합니다. 이게 정석이에요. 그러면 부작용이 없어요. 자, 이거 한번 보시죠. 물가와 고용은 서로 다른 방향으로 나아갑니다. 물가도 잡았는데 고용이 늘어나는 이런 일은 없어요. 그렇다면 고용이 안 좋다면 물가도 떨어져야 된단 말이에요. 그것이 필립스 곡선의 기본 이론이고 이게 케인즈 경제학의 하나의 기본 가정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지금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고용은 적어도 일자리만 놓고 보면 고용은 심각하게 지금 떨어지고 있는데 물가는 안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가가 불안하고 고용도 불안한 거예요. 그 필립스 곡선에서 얘기하는 두 마리 토끼, 고용, 물가 지금 두 마리 다 잡지 못할 이런 우려가 제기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 대목과 관련해서, 자, 이 대목과 관련해서 바로 스태그플레이션의 지금 우려도 한쪽에서 제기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경제학의 정의 중에요, 인플레, 경기 침체, 디플레는 전통적으로 오랜 여러 가지 경제 현상을 설명하는 거시 경제 지표로 있었는데, 이게 인플레하고 고용이나 고용을 중심으로 한 경기는 서로 다른 방향으로 가니까 이게 한꺼번에 나빠질 수는 없는 거잖아요. 하나가 나빠지면 하나는 좋아져야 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경기 침체, 경기가 나빠지면 물가는 좋아진다. 물가가 좋아진다는 것은 물가가 잡히는 거예요. 안정적으로. 그런데 물가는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근데 경기는 나빠지고 있습니다. 둘 다 나빠진다. 이것을 천구백칠십 년대 처음으로 이제 경제학의 스태그플레이션이 인류 역사 오천 년 동안 한 번도 없다가 천구백칠십 년대 이게 처음 생겼더랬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경제학자들이 이걸 스태그플레이션이다 라고 새로운 정의를 내린 거죠. 이 stag라는 것은 경기가 막혔다, 침체됐다, 경기 침체를 얘기하고, 이 플레이션은 인플레이션의 플레이션을 따서 스태그플레이션이 왔는데요. 자, 지금 경기 침체가 오면 금리 내리면 되잖아요. 그러면 경기 침체 상당 부분 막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금리를 내리면 물가가 더 올라갈 수가 있잖아요. 그렇다면 스태그플레이션 상황에서는 경기 침체가 돼도 금리 내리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바로 이게 우리 뉴욕 증시에서요, 국채금리가, 장기 국채금리가 계속 올라가는 이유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단기적으로 연준에서 구월 달에 금리 인하할 겁니다. 금리 인하 확실시 돼요. 여러 번 얘기해 왔습니다. 그런데 금리 인하하더라도 그게 오래 못 가고 인플레가 더 폭발해서 중장기적으로는 스태그플레이션이 심화될 수 있다라고 판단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장기 국채를 안 사는 겁니다. 투자자들이. 그러니까 단기 국채는 연준의 금리 인하 가능성 때문에 함께 내려가고 있는데 중장기 국채금리 가격은 오히려 국채금리는 치솟고 국채금리 값은 떨어지고 한 이런 기현상이 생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단기금리 인하 전망 속에 장기 국채금리가 올라간다. 이것은 전형적인 스태그플레이션의 한 징조거든요.
자, 스태그플레이션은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뾰족한 수가 없는 겁니다. 상당한 고통을 겪어야 된다. 이게 칠십 년대 상황. 결국은 폴 볼커라는 사람, 미국은 이 칠십 년대 스태그플레이션 때문에요, 약 십오 년간 이어졌거든요. 그래서 미국 경제가 완전히 근본부터 흔들리고 일본한테 주도권을 빼앗기느니 하는 소리까지 나오게 된 겁니다. 결국 폴 볼커란 연준 의장이 나와서 금리를 이십일 퍼센트, 기준금리를 이십일 퍼센트까지 올렸고요. 이때 세계 경제가 엄청 어려웠습니다. 자, 이런 고통 속에서 뭐 그나마 미국이 십오 년 이후에 서서히 플라자 합의 등을 하면서 조금씩 나아졌는데, 그러나 미국의 지금 그런 경제적 이 스태그플레이션으로부터 야기된 천구백칠십 년대 상황이 완전히 해소된 게 아니에요. 지금 미국의 국채가 무려 삼십칠조, 우리 돈으로 오경 원이 넘어가지 않습니까? 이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스태그플레이션을 해결하는 과정에서 미국의 국채 바로 재정적자가 훨씬 더 심화됐었던 것이거든요. 그런 차원에서 지금 나타나고 있는 이 고용보고서의 일자리 충격, 이 고용보고서 충격이 단순하게 금리 인하만으로 해결이 과연 될 수 있을까? 이런 어떤 걱정이 생기는 것입니다. 현재로서는 스태그플레이션이 야기될 확률, 트럼프의 관세 때문에도 지금 수출입이 안 되다 보니까 그러니까 경기가 침체가 오고 또 트럼프의 관세는 물가를 올립니다. 전형적으로 트럼프 관세가 스태그플레이션을 촉발하는 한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또 트럼프의 이민자 단속도 스태그플레이션의 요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물론 트럼프 다 계획이 있고 또 굉장히 뭐 경제에 통찰력이 많은 분이니까 이 위기를 돌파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항상 plan B, plan C, 닥칠 수도 있는 위기 상황에 대처해야 되는 것입니다. 제가 이런 스태그플레이션 이런 얘기를 하니까 일부 구독자님께서 너무 걱정을 많이 하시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걱정해도 나라는, 세계는 망하지 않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지적하는 분이 있습니다. 그분들 지적이 백 번 옳습니다. 저도 스태그플레이션이 온다고 해서 세계 경제가 망한다, 무슨 뭐 지구 멸망의 날이 온다, 이런 얘기 절대 하는 거 아닙니다. 경기 위기나요, 경제에서의 스태그플레이션, 경기 어떤 불안, 위기 경보 이런 것은 바닷가에 파도 타는 거하고 비슷해요. 파도. 크게 물가 폭동이 왔다가 꺼졌다가 내려가면 반드시 올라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스태그플레이션이 올 수 있다, 빅 컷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은 그 파도가 왔을 때요, 파도가 굉장히 높을 때는 조심하고 또 파도가 내려갈 때는 투자의 기회가 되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그 파도를 잘 타보자는 면에서 경제 위기론을 얘기하는 것이지 함께 망할 것이다라는 얘기가 절대 아니다. 이 대목을 꼭 좀 명심해 주기 바라고요. 저는 이 김대호 영상에서 그 파고, 디플레가 왔다가 인플레가 왔다가 또 호경기가 오는 그 중대한 변곡점 신호가 나오면 그때그때 영상 찍어서 여러분들한테, 우리 구독자님한테는 최대한 빨리 통지해 올릴게요. 구독자님들 오늘도 성공하세요.